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자녀의 소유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 저는 많은 것을 제 뜻대로 하고 있었습니다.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다양한 양육 관련 지식이 아닌 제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고 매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나무에 붙어있지 않은 가지가 열매 맺지 못하듯이 제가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그것이 제 삶을 넘어 자녀 양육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 주의 사랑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져야 하며 또한 자녀는 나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소유이며 나에게 잠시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아이 인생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인정하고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항상 명백한 해결 방법을 알 수 없던 육아를 위한 이런 배움의 자리가 있다는 것에 또한 감사했습니다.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걸핏하면 고함을 지르고 야단을 치는 제 모습을 보면서 나는 대체 어떻게 아이를 양육해야 하지? 라는 의문이 생길 때쯤 마더와이즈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부모님의 지혜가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자녀들을 양육하여 하나님의 도구로 쓰실 수 있도록 지도해 주셨습니다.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 주의 사랑.